별까지는 가야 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다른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가야 한다. 우리가 깃들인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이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핀다. 숲과 나무에 깃든 삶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목 쉬지 않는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으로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 걸 아는데 나는 쉰 해를 보낸다. 미움도 보듬으면 노래가 되는 걸 아는데 나는 반생을 보낸다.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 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가 별을 만져야 한다. 나뭇잎이 짜드린 그늘이 넓어 마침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먼지의 새갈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는 나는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
선생님이 안으로 들어가시고 앞으로 잠깐 가주시죠. 이쪽으로 인사라도 우리가 두 분의, 아니, 이쪽 앞으로 잠시 오시죠. 이쪽. 예. 그 두 분의 아름다운
5분 안에 끝내라고 하셔서 <laughs> 먼저 퇴장했습니다. <laughs>
이런 어떤 그 시낭송과 기타 콜라보에서 이런 어떤 영상 처음 보시죠? 그래서 두 분의 아름다운 하모니 공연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노야 세노야 산과 바다에 우리가 살고 산과 바다에 우리가 사네.
조사가
세노야 세노야 기쁜 일이면 바다에 주고 슬픈 일이면 님에게 주네.
연구를 많이 안 보면
지금 그
여기 보면
이게 어떻게 된다 그러냐면
샘노야 샘노야 산과 바다에 우리가 살고 산과 바다에 우리가 가네. 감사합니다.